자, 저희가 근데 에스큐엘이 어떻게 날아가는지 좀 보고 싶으시면 여기 application properties 밑에 자, 요거를 한번 넣어주세요. 자, 요거. 자, Spring JPA show 빼기 에스큐엘하고 true라고 넣어주세요. 자, 요걸 하면 우리가 에스큐엘이 어떻게 실행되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넣어주세요. 자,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아, 자, 잠깐만요. 자, 제가 이거를 주석이, <laughs> 주석이 주석으로 인식을 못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주석으로 인식시키고, 자, 실행을 했을 때, 자, 지금 현재 어, Hibernate가 뭐 이렇게 했는데 이미 존재하니까 수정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미 디비에 있는 애여서 수정을 안 했고요. 자, 얘를 보고 싶으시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디비를 한번 지우시면 돼요. 네. 그래서 rem 하시고 local 요, 요렇게 시작한 애 모두 지워라. 왜냐면 얘가 envdb 말고 뭐 tracedb 이런 것도 만들어놔서 요걸 싹 다 지우고 다시 예, 터치하고, 자, 요거 좀 크게 키울게요. 예, 터치하고 local 마인 아, 점 envdb 다시 만드시면 디비가 초기화됐기 때문에, 자, 물론 뭐 에이치투 데이터베이스가 트레- 테이블 날리셔도 돼요. 예, 이거 지우는 거 귀찮으시면 저는 그냥 지울게요. 자, 그래서 요 명령어대로 지우시고 다시 만드신 다음에 한번 구동해 볼게요. 자, 여기 보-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Hibernate가 지금 현재 요걸 실행시켰다고 로그가 찍혔습니다. 자, 요 세 줄인데, 자, 요런 식으로 되어 있죠. 자, 이거 지금 개행이 안 돼서 좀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우리가 썼던 create 문이에요. create. 보이시나요? 네, 요렇게. 네, 이런 식으로 answer를 이제 만들었다. 그리고 id integer, 뭐 generate default in, 이거는 이제 기본 키고 content text create 하고 time timestamp 해서 하고 timestamp 하고 어, question 아이디를 이제 primary key 뭐 이런 식으로, 아, 뭐 primary key 밑에 거고요. 아무튼 아, 얘를 이제, 아, 죄송해요. 그러니까 primary key는 아이디고 question 아이디를 이제 추가했다 이런 거죠. 얘를 이제 외래 키로 추가한 거죠. 그러니까 외래 키로 쓰려고 얘를 column을 만든 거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이것도 개행해서 좀 보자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이거야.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create table question은 이런 식으로 또 되어 있다. 자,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alter column if 뭐 존재하면 뭐 이거는 외래키 넣어준 거예요. 이거 foreign key 넣어줬죠. 그러니까 그 답변 쪽에 이제 질문에 대한 외래키를 넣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제 에스큐엘을 Hibernate가 보내주고 있다. 그래서 이 로그를 보고 싶으시면 예, 요거 설정을 넣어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 설정이 없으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고 싶으시면 넣고 혹시라도 내가 의도한 대로 안 된다면 이 history를 한번 분석해 보시는 것도 예, 좋은 방법이겠죠. 됐습니다.